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법무법인 태평양의 변호사로 있는 조우성이라고 합니다. 변호사가 처리하는 대부분의 사건들은 그 자체가 사실 드라마 같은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인간의 욕망들이 아주 충돌하고 그 속에서 화해를 하는 그런 과정들을 18년 동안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지혜, 사랑, 배신, 그 다음에 감동을 한번 예전부터 쓰고 싶은 생각이 컸었는데 어떻게 이번에 잘 기회가 돼서 2012년 4월 10일에 이 책을 정식으로 출간하게 됐습니다. 이 책의 디자인 자체가 뭔가 좀 따뜻하고 그래서 뭐 연애 이야기인가 아니면 뭐 좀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인가 이렇게 해서 책을 구입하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읽다 보면 여기서 소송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그 속에서 어떤 딱딱한 논리적인 싸움이 아니고 감성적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고 경청하는 그런 얘기 속에서 좀 힐링되었다. 그러니까 좀 뭔가 내 마음이 따뜻해짐을 느꼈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네티즌 리뷰에서 많이 봤습니다. 실제 제 주위에 또 많은 분들도 뭐 1년에 책 한두 권 거의 안 읽는 사람인데도 이 책은 잡는 순간 뭐 2시간 만에 다 읽었다. 왜냐하면 35개의 에피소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 스토리이기 때문에 아마 좀 편하게 읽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이 많은 인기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저는 변호사로서 법정에 왔다 갔다 할 때 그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지하철에서 그냥 가기는 너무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? 저는 지하철에서는 스마트폰을 거의 보지 않고 책을 꼭 한두 권씩 가지고 다니면서 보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가 일본 작가 히가시노 게이고의 추리소설인데요. 사실 이 재판 때문에 머리가 아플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추리소설을 보면 상당히 머리가 좀 이렇게 시원해지는 청량감을 느끼게 되는데, 이 히가시노 게이고의 소설이 워낙 재밌다 보니 정말 깜빡깜빡 그 스토리에 빠져다 보니까 역을 놓쳐버리고 나중에 다시 막 되돌아 택시 타고 오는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었습니다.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은 이 지금 시작하는 인문학이라는 책입니다. 요즘 뭐 베스트셀러로도 많이 각광을 받고 있던 책인데요. 작가인 그 주현성 씨께서는 우리가 이제 흔히들 말하는 인문학에 대해서 이 분야를 쪼갰습니다. 뭐 심리학, 철학, 그 다음에 문학, 뭐 음악, 미술. 그래서 최소한 우리 시대의 지성인이라면 이 정도는 알아둬야 되겠다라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들을 다이제스트 형식으로 만들었지만 상당히 깊이가 깊어요. 그래서 이게 단락단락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라도 한 단락씩 읽고, 아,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던 프로이트와 칼 융이 이런 관계였구나, 이런 식으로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있어서 정말 이 지하철에서 내 지식을 증가시키는데 정말 좋은 책이 바로 이런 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이 지하철이라는 공간은 우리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나를 옮겨주는 교통수단으로서의 의미뿐만이 아니고 그 짧은 시간 동안 내 삶의 어떤 문장 하나, 내 삶의 느낌 하나를 획득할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탈바꿈하는데 이 책 읽는 지하철 이벤트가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거의 매주 아니면 매일 이 책 읽는 지하철 이벤트가 활성화가 되어서 이제 더 이상 이것이 이벤트가 아니고 생활로 발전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